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한미반도체이고요. 자, 오늘 1%가량 소폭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11시 27분 지나고 있어요. 자, 어제 급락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는 분들은 좋아요 바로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소폭 반등은 하고 있어요. 어제 급락이 마이너스 10%가량 급락을 했는데 60분 봉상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한화가 이제 TC본더를 양산을 한다 그래가지고 급락이 나오고 어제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저가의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또 대주주가 14만 3천원대에서 30억 가량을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 그래서 크게 급락을 하니까 장중에 공시가 나왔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최대주주가 2만 주를 이제 장내에 매수를 했어요. 자, 보시면 장내 매수라고 나오죠. 그리고 단가가 14만 3천원대에서 2만 주를 사들였습니다. 결국에는 대주주가 지금 주가 방어를 확실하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폭락을 하지는 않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봐야 되냐, 지금 현재 좀 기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미반도체 TC본더 독점이 끝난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HBM에 들어가는 TC본더를 한미반도체가 독점을 하고 있는 건데 이 HBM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율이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 HBM 테스트를 할 때 이 수율을 가장 집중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SK하이닉스랑 삼성 그리고 마이크론이 HBM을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SK하이닉스가 수율이 거의 80%나 나옵니다. 수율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가 거의 전 세계를 독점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되고요. 그리고 삼성은 테스트를 통과를 실패를 했는데 삼성은 수율이 안 나와요. 자, 수율이 안 나오면은 결국에는 엔비디아의 공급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삼성이 엔비디아 테스트를 실패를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미반도체는 TC본더 관련해서 수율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TC본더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위를 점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HBM 필수 장비인 TC본더 역시 공정 수율의 핵심이다, 이렇게 나왔죠. 지금 SK하이닉스랑 한미반도체가 현재 생산하는 TC본더의 수율이 정점에 이르렀다. 그래서 한미반도체처럼 안정적인 수율을 따라잡는 거는 단기간에는 쉽지가 않다, 이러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화가 공급을 하기로 한 거는 양산용이 아니라 단순히 평가용이에요.
그래서 테스트상으로 평가용 2대를 SK하이닉스에 보내기로 한 거고 7월 말까지는 테스트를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공급을 하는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수율 관련해서는 한미반도체가 꽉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독점 체제가 당분간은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내용 좀 보도록 할게요. 삼성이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를 못한 이유가 결국에는 수율이 안 나와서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엔비디아가 수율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를 한 거는 수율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수율 관련해서 한미반도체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독점이 깨지기도 어렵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는 전부 다 줄매도를 치고 SK하이닉스로 갈아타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봉상으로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어제 급락이 크게 나오면서 이렇게 5주선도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대주주가 주가를 방어하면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면서 쫙 올려줬습니다. 지금 현재는 5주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되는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한미반도체 주가가 계속 뭐 이렇게 잘 갈 수는 없어요. 이때도 보시면은 급락 크게 하면서 5주선을 이렇게 이탈하는 흐름들 나왔었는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때도 보시면은 주가가 잘 가다가 21선 이탈하고 이런 위기의 흐름이 나왔었는데 옥순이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 물량이 안 빠졌기 때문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정말 잘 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저 옥순이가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정말 정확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급락이 나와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8346-2138이에요. 숫자 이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여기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때도 위기의 상황이 오고 21선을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옥순이가 정확하게 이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면 벌써 이게 한 달 전인데 이때 제가 세력 물량이 안 빠졌기 때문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여기 댓글도 보시면 한 달 전에 옥미반도체 옥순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이 달렸거든요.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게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뭐 음봉 나오면서 이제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정확히 요선 12만 9천원대에서 대주주가 계속해서 4회에 걸쳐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래량을 잘 해석을 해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흐름은 보이지가 않거든요.
자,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상한가 치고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 계속 끌어올리는 부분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 그 이후의 흐름이 중요한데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이제 터졌던 거래량이 반밖에 안 나오는 시점이에요. 자, 그리고 대주주가 또 여기에 요 가격대에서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뭐 털고 나간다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그러니까 이때도 마이너스 7%가량 하락을 하면서 한미반도체 주가가 12만원대까지 하락을 했을 상황에서 세력 물량이 안 빠졌기 때문에 또 대주주가 주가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신고가를 경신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도 대주주가 지금 주가 방어를 하고 있는 데다가 지금 자사주 계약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10월 달까지 500억가량을 의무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좋든 싫든 간에 자사주 계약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수를 하면서 주가 방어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공시 내용 보여드릴게요. 자사주 신탁계약 체결 결정이다라고 나와죠. 계약 금액이 500억인데 계약 종료가 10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자사주를 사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주가가 폭락을 하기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대주주가 이렇게 주가 관리를 하면은 또 그에 따라서 매수세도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지켜보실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한미반도체 주가 계속 좋다 그래가지고 좀 고가에서 따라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눌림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으니까 010-8346-2138이에요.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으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시면은 구독자가 11,000명이 넘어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라고 봤을 때 무료 추천주를 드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5월 14일에 무료 추천으로 이오플로우 9시 28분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요. 자, 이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오플로우 보시면은 정말 맥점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때 6천 얼마에서 추천드렸는데 상한가를 3번이나 가가지고 3년상을 기록을 하면서 180%의 주가 상승률을 보였고요. 자, 이러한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구독자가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리콘투는 제가 정말 거의 한 달 내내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까지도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5월 2일에 무료 추천으로 실리콘투 8시 57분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요. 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리콘투 보시면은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44,000원 찍었고요. 이 종목이 5월 2일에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때 거래량이 정말 바닥인데 이때 추천드려가지고 상한가 두 번 간 다음에 신고가 경신했기 때문에 100%가 넘는 수익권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346-2138로 숫자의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지금 현재 급락 나오니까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여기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셔야 정확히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검색을 하면은 메시지가 지금 400개나 나와요. 정말 이 정도로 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는 것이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료로 진행이 되시는 거고요. 자, 이 번호로 숫자 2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괜히 이제 문자 보냈다가 전화 올까봐 굉장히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실력으로 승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영업 전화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로 정보만 받아가 본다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한미반도체 차트로 좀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미반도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대주주가 주가를 방어했기 때문에 아래 꼬리를 달고 5주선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 대주주 지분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최대 주주가 곽동신 부회장님인데 지금 보시면은 4월 달에도 4회에 걸쳐가지고 계속해서 자사주를 사들였어요. 그런데 바로 어제도 장내 매수를 거의 2만 주가량을 매수를 했고 지금 보시면은 4월 달부터 정말 지속적으로 자사주를 사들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4월 달에 어느 구간이냐라고 봤을 때 4월 달이니까 바로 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12만 9천 원대에서부터 대주주가 정말 집중적으로 여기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좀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지금 주가 방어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추후에 또 자사주 500억을 매수를 하겠다라고 계약을 체결한 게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폭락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손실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눌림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으니까 010-8346-2138이에요. 숫자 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래서 매도 타점까지 정확히 나갈 거니까 텔레그램으로 입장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 지수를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장 지수 보시면은 코스피가 마이너스 0.4% 그리고 코스닥은 0.6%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소폭 하락을 하고는 있지만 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거든요. 여기 추세선을 딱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난주에 급락을 하면서 여기 추세선을 이탈을 하려는 흐름이 살짝 나왔었는데 어제 바로 추세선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추세선을 지켜준다라고 하는 거는 지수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추세선 잘 지켜주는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을 잡을 때 이렇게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을 때가 정확히 매수 타이밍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지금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나온 이슈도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조업 지표가 둔화가 돼가지고 경기 침체 우려가 생겼다 이렇게 나오죠. 제조업 지표가 둔화가 됐기 때문에 경기 둔화 우려가 생기고 있습니다. 경기가 둔화되면은 경기를 결국에는 활성화시키려고 하겠죠. 그러면은 연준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경기 활성화를 시키려면 시장에 돈을 풀어줘야 경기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전부 다 돈이 은행에 있거든요. 고금리이기 때문에 금리가 5.5%잖아요. 미국 기준금리가 5.5%라서 너무 높기 때문에 전부 다 돈이 은행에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경기 침체 우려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에 돈을 풀려면은 금리 인하를 시켜서 시장으로 돈을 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금 현재 생겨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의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나스닥도 완전히 신고가 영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가 빠르면은 9월 달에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이미 전 세계 시장이 상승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기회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346-2138이에요. 숫자 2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막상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늦는 겁니다. 이미 기대감으로 시장 지수는 상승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다시 반등세 크게 나왔으면 좋겠다 원하시는 분들은 옥미반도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